시작합니다.
딴 사람들이 내 얘기라는 거 같고 내 흉을 보는 거 같고 무조건 시비를 걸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어떤 존재로부터 감시당하고 있다는 남편.
몸싸움도 하는데 욕하고 싸우는 게 더 많죠.
알 수 없는 누군가와 매일 싸운다는 아내. 신엑소시스트 사상 최초 부부를 대상으로 한 영적 솔루션.
좋게 보내준다 그랬지?
악령에게서 벗어나기 위한 처절한 사투가 시작된다. 제십구 화 객사귀의 곡소리.
어린 나이에 만나 사랑을 확인하고 가정을 잃은 한 부부가 있습니다. 아내는 자신도 기억하지 못하는 어떤 존재로 돌변하고 남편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지 못하기 시작했는데요. 도대체 이 부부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것일까요?
어.
늦은 밤까지 계속된 아내의 수상한 행동. 돌연 그녀의 눈빛이 달라졌다. 점점 과격해지는 그녀의 행동.
이렇게 하지 마.
남편은 태연하게 아내를 달랬다.
어머니 지금 술을 채신 게 아닌 거죠?
좀처럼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는 아내.
한 잔 줘봐.
그럼
한 잔 줘보라고. 내가 약을 먹었어.
그녀는 남편을 향해 자신이 약을 먹었다고 털어놓기 시작했다.
네가 누구냐고.
이 새끼야 어디서 반말해! 새끼가
마치 다른 사람이 된 듯한 그녀의 모습.
반말하지 말랬지.
누구시냐고.
이 새끼가 미쳤나 이씨. 내가 얘 할아버지야!
볼수록 이해할 수 없는 아내의 행동. 그녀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난폭하게 변하고 있었다. 혹시 그녀 안에 할아버지 영가가 존재하는 것일까?
내 할아버지인데 누구시냐고요.
나
그 누구시냐고요.
내가 얘 친할아버지라고 새끼야.
내 친할아버지?
내 친 얘.
자신의 정체를 밝힌 할아버지 영가.
이 새끼 때문에 그러지. 이 새끼 때문에.
왜요?
죽여버릴 거야, 씨.
할아버지 영가의 영향 때문일까? 분노에 휩싸인 그녀는 쉽게 안정을 되찾지 못했다.
이렇게 뭐 엄마 누가 와서 얘기를 해 라고 어, 그런 얘기는
음.
엄마 이제 갈게.
들었었는데 저런 저런 모습은 처음 봤어요.
어, 놀라셨겠어요.
좀, 좀,
나중에 다시 나와.
좀 그러네요.
음.
놀랍다기보다 좀 마음이 좀 그래요.
음.
가! 가.
어디에 가요?
니네 집 가! 우리 엄마 집이야.
엄마가 누군데요?
우리 엄마.
엄마가 어디 있어요?
우리 엄마 여기 있잖아. 나는 하늘에서 왔어요. 나 물에 빠졌지.
음.
내가 이야 했는데도 엄마는 모른대.
물에 빠져 죽은 아기라는 또 다른 영적 존재. 그런 아내의 모습에 남편은 무언가 짐작가는 게 있는 듯 눈물을 보이고야 말았다.
가래. 나 그래서 그래서 엄마 미워했는데
그녀도 서러운 눈물을 쏟아내고야 마는데
싶어도 보시도 또 죽고 싶지 않았단 말이야. 그래서 엄마 아프게 했어.
아기 영가는 그녀를 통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과연 아기 영가와 부부 사이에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는 것일까?
와이프하고는 열일곱 살에 만나갖고 열여덟에 이제 첫 애가 생겼죠. 생겨갖고 처음에는 몰랐죠. 처음에는 몰랐고 이제 와이프는 아마 처음에는 알았을 거예요. 근데 나도 애 낳고 뒤늦게 그걸 알게 됐으니까 갑자기 이제 거기서 와이프가 할머니 빙의 돼갖고 막 말을 막 했었죠. 그래갖고 나도 놀란 나머지 너 누구냐고 막 이렇게 반말을 했더니 너 누구, 내가 누군지 알고 반말하냐고 이제 목소리가 완전히 바뀌어갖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알게 됐죠.
어린 나이였지만 서로의 사랑을 확신했던 두 사람. 아내는 가족의 힘으로 힘든 여정을 버텨내고 있었다.
첫째 낳기 전에 한번 와이프하고 놀러를 갔어요. 그래서 이제 나는 반가워 좋은 마음에 이제 그 임신인지는 모르겠는데 와이프를 이제 들어갖고 같이 물장난치자고 이제 물에 던졌는데 그러고 나오면서 피가 좀 나왔었거든요. 근데 그게 임신이었는지 와이프도 어릴 때여서 모르더라고요. 뭐해?
심상치 않은 아내의 모습. 혹시 또 다른 영적 존재가 모습을 나타내려는 것일까?
나는 선녀예요.
또다시 돌변한 아내.
저는 하늘에서 왔어요.
엄마랑 아빠랑 도와주러 왔어요. 나쁜 사람이 오면 내가 막아줄 거야.
애기 동자들하고는 얘기를 해봤는데 선녀는 좀 또 처음이에요.
과연 아내에게 존재하는 영가의 실체는 무엇일까? 다음 날 오후 집에서 다시 만난 그녀. 자신을 제보한 그녀의 속마음은 무엇일까?
고민을 너무 많이 했어요. 왜냐면 애기들도 아직 어리고, 어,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계속 악순환이어가지고 축축 계속 처지고, 음, 그런 게 제일 좀 심하고, 몸 아픈 것도 뭐 집안일을 하다가도 머리가 아프, 깨지게, 깨질 동- 정도로 아프던가 막. 네가 그냥 게을러서 그런 거다 이런 말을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고, 엄마 자질이 없다라는 어, 소리도 들었던 것 같아요.
엄마 자신을 왜요?
네, 네.
왜?
약간 이제 케어를 빨리 해주고 뭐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데 몸이 안 따라주니까 그거를 못 하니까 이제 어, 그런 말을 이제 들었죠.
음.
저보다 심한 사람들이 분명히 더 많을 것 같거든요. 근데 내가 괜히 차, 더 참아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괜히 그 사람들 기회를 뺐나 생각.
네네, 기회를 뺏는 것 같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본인 힘드시잖아요.
네.
그날 밤 그녀는 다급하게 어디론가 향했다.
누구랑 싸우는데?
아내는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하는데 고성이 오가는 싸움 현장. 남편은 행인과 불미스러운 일로 시비를 벌였다.
가라고! 가라고.
아내의 등장에 싸움을 멈추고 집에 돌아가는 남편. 그러나 그는 아직 분이 풀리지 않는 듯했다.
처음 아니에요.
아, 계속 그럼 많이 있으신 거예요?
네.
타인과 싸우는 남편의 모습이 익숙한 아내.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애 얼굴에 담배를 뿜잖아.
그는 집에 오자마자 약을 찾는데
싫어 죽겠어. 맨날 싸워, 무슨.
아니 맨날 싸우는 게 아니고 야, 애, 애 얼굴에 담배를 뿜잖아.
그냥 지나가면 되잖아. 지는 담배 안 피나 무슨.
아, 죽여버릴 뻔 진짜. 아, 아, 돈만 있었으면 아주 그냥. 아.
부부는 매일 약을 먹고 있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 머리가 계속 아픈 거하고 속으로는 계속 이제 사람들을 볼 때마다 그러는 거죠. 아, 죽여야 되는데. 딴 사람들이 내 얘기라는 거 같고 내 흉을 보는 거 같고 그 사람들한테 무조건 시비를 걸어야겠다는 생각도 많이 했고, 가면 갈수록 이제 좋아지는 현상이 아니고 와이프도 계속 몸이 아프고 나도 그렇고 머리도 계속 깨질 듯이 아프고 계속 이제 가면 갈수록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래도 뭐야 저거 희망이라도 하나 잡는다는 셈 치고 한번 제보를 해본 거죠.
남편의 싸움이 있던 그날, 부부는 새벽이 될 때까지 잠을 이루지 못했다.
어, 몸이 너무 떨려. 아, 몸이 지금 이상, 네.
몸이 떨리세요?
네.
그 순간 아내가 또다시 돌변했다.
두 번 들었는데 아트가 두 명이에요.
음.
그러니까 두 명이에요. 그러니까
바로 그때 위협적인 아내의 눈빛, 남편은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데
불사할머니하고
말하지 말랬지. 말하지 말랬지.
대신할머니.
연신 남편을 위협하는 그녀. 급기야 제작진에게도 위협을 가하는데,
저한테 이게 울면서 얘기했잖아요. 도와준다고. 도와주려고 왔다고. 그럼 도와주셔야죠. 그게 맞잖아요.
말하지 말라고.
할머니가 도와주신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
내가 너 도와주러 왔어?
그럼 혜림이 도와주신다며요.
말하지 말라고, 새끼야.
그럼 혜림이 도와주신다고 왔으면 혜림이 도와줘야죠.
말하지 마.
지금 이게 혜림이 돕는 길 아니에요. 나는 안 도와줘도 돼요.
누굴 좋아하시러 오셨어요?
우리 혜림이 도와주러 왔어. 내가 얘 할머니예요.
근데 저 어제 얘기했던 할머니가 아니네요.
네가 뭔데?
내 와이프예요. 내가 어제든 먹여 살리는 와이프예요.
할머니 영가는 왜 남편에게 적대감을 드러내는 것일까?
도대체 몇 년을 있는 거냐?
마침내 돌아온 아내의 의식.
이제 안 나올 것 같아. 안 나, 안 나온다. 갔어.
이렇게 계속 참다 참다 보면 힘들지 않아요?
힘들어도 참아야 돼. 애기, 애들 있잖아.
애들 때문에 참아야 돼요, 그냥. 본인 힘든데도요.
그래야죠. 애들.
왜요?
엄마니까.
과연 부부는 영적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영혼과의 교감을 통해 진실을 밝혀내는 능력의 소유자. 직관적인 통찰력으로 신의 뜻을 전하는 전령사. 김홍기, 김혜옥 엑소시스트.
부부의 영적 고통을 정확하게 알아보기 위해 나선 김혜옥, 김홍기 엑소시스트.
어우,
엑소시스트의 예상치 못한 반응에 긴장감은 커지는데,
이게 들어오자마자 이제 이렇게 말씀드려서 그런데
관찰 카메라를 진행하는 동안 부부는 주로 거실에서 생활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게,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많이 봤죠. 많이 보고 나는 분명히 에어컨을 켜고 잠이 들었는데 창문을 열어놓고 나도 모르게 그게 이제 시타로 다단으로 바뀌어 있고 창문이 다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너무 어지러워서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한 달 동안 일을 못했어요. 다른 이제 기사들 같은 경우는 돌아가신 분 차 견인하고 그러면 일이 잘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견인을 하면.
이렇게 시궁창 냄새가 많이 났어요. 이게 저녁에 잠을 못 자게 했을 거야.
네.
어린애가 보여요. 엄마라고 불러요. 엄마라고 불러요. 그리고 지금 할머니는요, 지금 여기 주인처럼 지금 버티고 계세요. 어서 오세요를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할머니가 먼저 하세요.
어.
이게 지금 이대로 계속 가다 보면은 애들까지도 안 좋을 상황까지 올 것이다.
나는 하늘에서
관찰 카메라에 포착됐던 아내의 모습, 시시각각 돌변하던 그녀의 모습은 영적 존재들의 장난이었던 걸까?
얘가 지금 흐려졌다가 흐려졌다가 이런 식으로 해요. 이게 뭐냐면은 몸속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
자궁하고 위하고 방광이 굉장히 안 좋을 것이다 그래요.
네. 네, 지금 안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둘이가 자두요, 둘이가 싸우는 일밖에 없어.
네.
음, 지금 이것뿐만이 아니라 얘로 인해서 따라왔던 너무 많은 영가들이 너무너무 많이 펼쳐져 있어요.
음.
어, 그거는 얘가 나가면서 같이 나가게 되는 그 얘가 그만큼 크게 갖고 있는 거예요. 그 영적인 힘을.
아.
음, 그래서 어, 얘를 정리하면서 그거는 이제 뭐 찌꺼기 나가듯이 빨려서 나가게 될 것이다.
방송사상 최초로 진행된 부부의 퇴마 솔루션. 영적 고통에 시달리는 사례자 부부를 구하라.
나! 나가! 나와!
떠나기를 거부하는 영적 존재와 숨길 수밖에 없었던 부부의 충격적인 사연까지.
엄마가 미안해.
혼돈에 빠진 솔루션 현장이 잠시 후 공개됩니다. 부부의 퇴마 솔루션이 있는 날, 부부는 기도를 올리며 잠시 후 진행될 의식을 맞이할 준비를 했다.
극도의 긴장감이 흐르는 솔루션 현장. 과연 이 부부를 위해 엑소시스트들이 준비한 의식은 무엇일까?
영가들이 먼저 찾아와서 하소연하는 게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어린애가 와서 우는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서럽게 울었기 때문에 제가 그거를 묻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테마를 하면서 묻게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퇴마의식의 대상은 아내. 아내에게 존재하는 어린아이 영가를 불러내려는데 그 순간 심상치 않은 기운을 감지한 김혜옥 엑소시스트. 그 기운의 정체는 무엇일까?
아기가 나가려고 그러는데 여기서 막고 있다 그래, 본인이. 내 보낼 건데 속에서 왜 잡냐고. 어? 본인이 갖고 논다 그래, 아기를. 본인이 갖고 논다 그래, 아기를.
그녀가 영가를 붙들고 있다는데.
니네 집 가!
수시로 어린아이처럼 돌변했던 아내. 혹시 그녀 스스로 어린아이 영가를 불러들였던 걸까? 그러나 막상 의식이 시작되자 어린아이 영가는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데 결국 또 다른 의식을 진행하려는 김혜옥 엑소시스트.
이 애기가 잠을 못 자게 했었어. 그지? 네. 왜 자다가 깨다 자다가 깨다 그러지? 자다 깨서 잠 안 오면은 이거저거 만지고 그랬잖아, 본인이. 네. 그지? 하! 하!
과연 어린아이 영가는 모습을 드러낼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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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얘기해봐. 나가야지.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어린아이 영가.
나가야지. 나가야지. 하! 자, 좋은 데로 가자. 좋은 데로 가자. 좋은 데로 가자. 봐봐. 아니야, 아니야. 자, 어, 가야지, 가야지.
싫어. 안 가.
가야지. 아우, 그랬어. 자, 잠깐, 잠깐. 물에 빠졌구나. 아, 어떡하면 좋아.
나 안 가요.
왜 마음에서 붙잡고 있냐고, 그거를.
많이 미안. 첫째, 첫애한테는 잘해주고 싶고 더 해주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첫애한테.
태어나지 못한 아이에게 늘 미안한 마음뿐이라는 그녀.
야!
그녀를 잠들지 못하게 했던 영가의 정체는 엄마의 곁을 떠나지 못했던 태아령이었다. 그러나 이제는 떠나야 할 때 엑소시스트의 퇴마의식에 비로소 태아령은 그녀에게서 떠나갔다.
그렇지.
옳지. 옳지. 지금 처음이 이렇게 나왔으니까 두 번째는 계속 나오기 시작할 거야. 그치? 지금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거든?
네. 아, 아파.
응, 가슴이 답답하고,
아! 아. 집중. 아, 너무 아파.
어, 가슴 답답하고,
아, 아, 아파!
나! 나! 나가!
나와!
나! 이거 봐!
나와.
좋게 한다 그랬지?
나와.
좋게 보내준다 그랬지? 좋게 보내준다 그랬지? 왜 이겨? 나를 왜 이겨?
안 가. 네가 근데 내가.
보내준다 그랬지?
싫어, 안 가!
좋은 데 보면 되지?
안 가.
가! 어디서 말대꾸야. 좋은 데로 보내준대잖아.
안 가. 싫어.
좋은 데로 보내준대잖아.
어?
자,
영적 존재의 반항에 퇴마의식도 순탄치 않은 상황.
집중!
영적 존재를 보내기 위해서는 아내의 의지도 필요하다. 치열한 대립 끝에 분리되는 영적 존재. 도대체 이 영가는 어떤 이유로 이토록 강력하게 퇴마를 거부했던 걸까?
어? 자기 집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기 집을 뺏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쉽게 놓으려고 하질 않죠. 왜냐하면 그 안에서도 서열이 있어요. 먼저 들어온 그 영이나 그 마지막에 들어온 영, 이게 계급이 있어요. 찌꺼기라 그러죠. 그런 부분은 쉽게 나가나 이제 오래됐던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시간이 걸려요. 아, 목이 답답해. 음, 목이 답답해. 음. 목이 답답하다. 어, 누구야? 어, 누구야? 할아버지, 나와봐. 나와봐.
대답하셔.
나와봐. 어, 나와봐. 나와봐. 목이 답답해.
할아버지 영가가 존재를 드러냈을 당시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던 아내.
말했지. 이 새끼야, 어디서 반말해!
특히 할아버지 영가는 남편에게 극도의 분노를 표출했었다.
응, 속이 탄다, 그지?
과연 할아버지 영가는 무사히 퇴마될 수 있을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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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뱉어. 와!
엑소시스트의 호령에 따라 아내 몸에서 분리되기 시작하는 할아버지 영가. 긴 시간 머물렀던 손녀의 몸에서 이제는 저승으로 떠나가야 한다.
하! 옳지!
그동안 할아버지의 영가는 왜 손녀의 곁에 머물렀던 걸까?
아버지가 뭐 여자도 좋아했었고, 아, 재산 다 날려 먹고, 음, 행방불명, 나, 집 나가셔서 행방불명 되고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음, 파출소에서 연락이 와서 갔더니 그냥 돌아가셨더라고요.
음, 그때 약을 먹고.
음.
아내의 퇴마의식은 계속 이어지고
할머니? 할머니, 나와봐.
아유,
그래, 나가야지.
아유,
여기 왜 있을까? 얘기 한번 해봐요. 내가 들어줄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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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가 들어줄게. 얘기 한번 해봅시다. 자, 얘기 한번 해봐요.
아유.
자, 얘기 한번 해봐.
말해서 뭐해. 그냥 갈게.
아이고, 왜? 얘기를 한번 해봐요.
아유, 무슨 말해서.
여기 어떻게 할 거야, 이제?
아유,
이렇게 아파갖고 있는데 어떻게 할 거야, 앞으로? 응? 안 들어와야지 어떻게 할 거야?
나간다고요.
응, 응, 나가지? 그래, 좋은 데로 보내드릴게.
좋은 데 가셔.
네, 네.
네, 자, 하나, 둘, 셋!
순순히 떠나겠다고 밝힌 할머니 영가. 그 대답처럼 할머니 영가는 그녀에게서 무사히 떠나갔다.
다시 들어오시고 편안하게.
바로 그때 이상 기운을 감지한 엑소시스트.
결혼할 때 신혼여행 떠나다가 죽은 부부가 보여요.
네.
응? 자궁에 붙어서 오늘 이 저기 치료를 안 했으면 굉장히 큰 사건이 일어났을 거야. 자,
아,
둘 사이를 갈라놓으라 그래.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둘 사이를 갈라놓으라 그래서 내가 그걸 못 보겠어요.
아파요. 음, 진짜 짜증나.
자, 펴봐.
그만해.
응. 펴봐.
아,
그녀 몸 깊숙이 자리 잡은 영가를 보내려는 엑소시스트의 퇴마의식. 그녀 역시 고통스러워하는데
그게 떠납시다. 자, 네, 나와봐요.
갈게요. 아, 갈게요, 그냥.
나와봐.
갈게요.
네, 나와봐요.
아, 갈게요, 그냥.
그냥 갈 거야? 그럼 여 자리에 다시 돌아오는 건 없는 거.
네. 네.
이제 안 돌아오는 거야.
부메랑이 아닌 거.
네.
네, 자, 하나, 둘,
과연 이번에도 영적 존재는 무사히 퇴마될 수 있을까?
자, 둘이잖아. 둘이잖아. 하나가 있잖아. 자, 같이 나가야지.
엑소시스트가 숨어있던 영가의 존재를 알아채자 격하게 저항하기 시작하는데 예상치 못한 영가의 출현에 남편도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다.
자, 나가. 나가. 왜 너는 안 나가는데? 같이 나가라 그랬지?
앞서 진행된 의식과 달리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그녀. 쉽게 떠나지 않으려는 영적 존재로 인해 모두가 고군분투하는데
끝까지 넘겨야지, 끝까지. 하! 하! 하!
고통스러워하는 아내의 모습에 남편은 끝내 자리를 피하고야 말았다.
고통스러워서. 아.
마침내 끝난 아내의 퇴마의식. 김혜옥 엑소시스트는 의식이 끝나자마자 그녀의 상태를 살폈다.
지금, 지금 어느 정도 빠져나왔는데 지금 이게 이제 좋은 대로 이제 올려보내드리는 그 의식이 이제 필요해요.
네. 일단 눈이 되게 되게 또렷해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응,
그 이게 배경 같은 게 또렷해지고
응, 응.
마음이 많이 무거웠었는데 그런 것도 없어진 것 같아요.
어, 아, 자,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엑소시스트의 노력으로 아내의 퇴마의식은 무사히 마무리되었다.
스폰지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우유에 빨대를 꽂고 이렇게 빨아들이듯이 영가를 빨아들이는 스폰지처럼 그냥 너무 많이 껴 있으니까 문이 너무 크게 열려 있는 거예요. 그 부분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었다. 별 이유가 없었다.
아내의 퇴마의식이 끝나고 이제 나...
오, 아유 잘 오셨네. 이게 손녀 힘들게 하지 마시고 회원천도 받고.
오래 기다렸어요.
오래 기다렸다고?
지금 다 왔는데.
응.
솔루션이 끝나고 며칠 뒤 제작진은 부부의 집을 다시 찾았다.
어, 아내분 혹시?
아니요, 여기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 좀 어떠세요?
네, 좋아졌어요, 많이.
아, 좋아졌어요?
네.
어, 화장까지 하셨네요.
가이드 진짜 맛있어요.
솔루션 후 비로소 화목한 가족의 정을 느끼게 되었다는 사례자 부부.
카메라 이제 잘 봐서
과연 부부는 솔루션 후 어떻게 달라졌을까?
몸이 많이 가벼워졌어요. 어, 자고 일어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안 그러고 개운해요.
음.
자고 일어나면.
또 한잔하시면 애기 흉내 내거나 뭐 손녀 흉내 내시는 거 아니에요?
네, 이제 안 그러고.
<laughs> 이제 안 그러세요?
근데 잠을 요즘엔 좀 많이 자더라고요.
아, 참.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엔 좀 오래 자더라고요.
아, 오래 자요?
네, 막 편한지. 아, 저도 몸이 많이 좋아지고 약을 일단 안 먹어서 머리가 맨날 아프고 막 그래갖고 약도 맨날 달고 살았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응. 음.
가족을 위해 요리를 하는 아내.
아파서 제가 못 해줬어서 미안해서 이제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맛있겠네.
어색하진 않으세요? 아내분이 이렇게 주방에 있는 거?
어색하긴 하죠.
아, 그래요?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아기 엄마, 애 엄마인데 좀 뿌듯해 보이네요.
네.
두 아이의 부모이자 서로의 반려자로 제자리를 찾은 두 사람. 이제 아이들과 행복한 미래를 그려나갈 것이다.
다른 딱히 바람은 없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평범하게 그냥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그냥 이 정도로만 평범하게 지내고 싶어요.
하지 마. 음, 맛있네. 한입 먹어봐.
응. 다.
많이 먹어.